자, 고2 2016년 9월 거 설명합니다. 33번 저 이것도 빈칸인데 32번은 단어를 몰랐을 경우 말도 안 되게 좀 어려웠어. 그러니까 훨씬 어려웠는데 33번은 풀만 하거든. 단어를 모른다 하더라도 어떻게 푸는지 얘기할게. 그러니까 32번은 정답 찾기가 어려서 그 단어를 몰랐으면, 그러니까 저거는 불충분하면 다시 한번 설명할 테니까 댓글을 달아라. 알지? 그렇게 하고, 그리고 봐서 알겠지만 이것 때문에 단어를 정말 쉬지 말고 계속 계속 쉬지 않고 외워야 돼. 단어가 니네가 알던 뜻하고 정말 이런 뜻이 있어서 이런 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폭넓게 단어를 폭넓은 의미 알기 위해서는 모의고사에 더해서 많은 영어 지문, 영어 글을 읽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의고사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거에 더해서 다른 책까지 같이 나갈 때 잘 따라오기 바란다. 그리고 단어 내가 얘기한 대로 최소 우리 일주일에 400개에서 이제 600개 이렇게 외우잖아. 단어 내가 암기하는 방법 알려준 대로 좀 하고, 단어 암기법은 진짜 내일이나 내일 모레 올릴 테니까 그거 좀 본 다음에 그대로 좀 외우자고. 자, 33번 잔소리 이제 그만할게. 33번 빈칸도 빈칸 문제 갈게. 빈칸 문제 대부분은 주제야. 그러니까 32번 같은 게 좀 별종 같은 거야. 그러니까 33번도 이제 빈칸이 주제문인 문장이었는데, 또 일반적으로 네트의 경험이, 네트가 이제 그물이잖아. 또 인터넷에 그 넷이 있고, 이제 여기에 뭔지는 몰라. 근데 그물의 경험? 이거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인터넷의 경험은 이거 하다. 야, 그리고 좀 재밌는 게 가끔가다 이 어려운 단어 이제 별표에서 asterisk에서 이걸 주잖아. 자, 근데 여기 있는 단어로 갖다 힌트를 많이 줘. 그러니까 단명이나 덧 없으니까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외워갈게. 자, 네트의 경험은 이거 하다. The gap between reality and online life and how experience it prevents our discussion of internet privacy. 온라인의 현실과 between A and B, 여기까지가 이제 주어고 prevent가 동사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거 사이에 온라인 세계에서의 현실과 온라인 삶에서의 현실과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경험하는가, 이거 사이의 차이가 방지한다. 우리의 토론을 인터넷 사생활에 대한. 이메일을 고려해봐라 이거 하는데 느낌 안 오지? 더 가. 사람들은 안다? 이게 진짜 아는 걸까? 이메일이 private하지 않다는 걸 안다. 이메일이 사적이지 않다는 것을 알긴 알아. 이 따옴표가 영어에서 언제 쓰이냐면 반의적인 의미일 때, 즉 제대로 모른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 진정으로 모른다. 그렇지? 그 다음에 우리가 글을 읽을 줄 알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뭐 이번 수능이 불수능이었다. 글을 읽을 줄은 아는데 이거 해석을 못 하는 거야. 불수능이었으니까 다음에 어떻게 해야겠다. 정시를 해야겠다라든가 정시보다는 수시 쪽 해야겠다라든가 이걸 해석을 통해서 어떤 전략을 짜야 되는데 못 짠다는 얘기야. 다시 할게. 그 영어에서 이 따옴표가 있는 거는 어떤 대사에 말고 어떤 단어에 이 따옴표가 있는 거는 두 가지 의미야. 첫 번째는 반어적인 의미. 두 번째는 사전적 의미가 아닌 거. 알았지? 자, 영어에서 이렇게 따옴표 있는 게 뭐라고? 반어적인 의미로 쓰였을 때, 두 번째는 사전적 의미가 아니라 다른 의미로 쓰였을 때. 알았지? 사람들은 안다. 이메일이 사적이지 않다는 걸. 즉 이메일이 뭐 공개되어 있다는 걸. 그런데 사람들은 뭐 최소한 이것도 사용할 것이다. 멍청하게 사용한다는 거지. Intimate correspondence를 위해서 이거 할 거다. Intimate이 이거 대신 쓰인 거야. 그렇지? 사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이야? 친한 사람들이지. 자, I've asked why. 난 대체 왜 그런지 물어봤다. 대답은 항상 똑같다. 네가 스크린을 볼 때 네가 완전히 혼자처럼 느끼는데 뭐 이거가 뭐 이거 한다, 이거 한다. 종종 이거 한다는데 멈춰야지, 여기서. 여기 완전 중요한 이유 얘기해. 여기 완전 중요한 이유. 이게 주제문이야. 이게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문장 부분이야. 이유 얘기해. 요게 이 나쁜 게 block out, 가린대. 알았지? 뭐를? 네가 아는 것을 to be true, 진실이라고 네가 아는 것을 갖다가 가려. 좋은 거야, 안 좋은 거야? 부정적인 거잖아. 부정적인 거니까 이게 안 좋은 거니까 뭐랑 관계있어? 주제문과 관련이 있지. 그지? 자, 이메일은 이거 될 수도 있고 이거 될 수도 있고 이거 될 수 있어. 겉보기의 단명 덧없음은 스크린에서 있는 것의 단명은 자, 겉보기의 단명이래. 겉보기의 단명. 그러니까 오래 간다는 얘기야? 계속 남아있다는 얘기 아니면 금방 없어진다는 얘기야? 계속 남아있다는 얘기지. What is? 있는 것의 단명은 스크린에 masks the truth. 진실을 가린다. 진실을 가린다. 잠깐. 빈칸 문제는 원인 찾는 거야? 결과 찾는 거야? 원인은 주어겠니? 결과겠니? 동사겠니? 당연히 주어지. 주어가 뭐뭐 한다. 이거잖아. 그지? 이게 원인이라고. 그러니까 진실을 가린다. 두 번 쓰인 표현이지? 진실을 가린다랑 같은 표현 위에서 찾아봐. 가린다랑. 요거지. 네가 진실이라고 믿는 것을 갖다가 막는다. 진실을 가린다. 자, 더 일반적으로 인터넷에서의 경험은 1번. 1번부터 해서 5번까지 중에서 최악의 답 3개가 있어. 최악의 답 3개. 1, 2, 3번 하지 말고. 1, 2, 3, 4, 5번 중에서 최악의 답 3개 있다. 무슨 얘기냐? 선택지 1번, 2번, 3, 3, 5번을 봐봐. 짝꿍 1, 3, 4, 5번이 짝꿍인 거 알겠지? 왜? 긍정, 긍정, 긍정이야.
자, 우리를 도와 인식하게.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우리를 도와, 아, 우리 없네. 돕는다. 뭐 하도록? 인식하도록. 사물을 as they are. 그것들을 있는 그대로. 이거 기억나지? as 주어 아, 비동사 아, 주어를 있는 그대로. 그렇지? makes us 꾸미지 않고 있는 그대로. Leave my stuff as they are, as it is. 내 물건 두세요. As they are. 내가 저 맨날 방에서 나가면서 하는 말이 어머니한테 막 치우고 막 정리하고 하시니까. 자, 4번 makes us aware. 우리가 알게 만든다. aware가 알고 있는 이거든. Privacy issues. Privacy 이슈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만든다. 사회적인 이슈가 되는 거 있지. 이걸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좋은 거야? 모르는 게 좋은 거야? 아는 게 일단 좋은 거지. 왜? 유식한 거니까. 이걸 모르면 교양이 좀 없는 거고. 자, boost한다. 우리의 cooperation, 우리의 협동을 boost한다. 협동이란 말 없지. 다른 사람 말이 나와야 되는데 일단 좋게 하는 거 없지. 이 boost가 이거야. 막 달리는 사람 갖다가 뒤에서 막 밀어주는 거. 그리고 영화 같은 데 보면 경주 레이싱 하는 영화 보면 무슨 말도 안 되는 자동차가 무슨 버튼 딱 누르면 갑자기 뒤에서 불꽃 나고 확 튀어나가잖아. 이게 boost야. 그렇지? 자, 3, 4, 5번은 긍정, 긍정, 긍정이라서 나쁜 거다. 왜? 주제문이 나쁜 게 나왔으니까. 그렇지? 그럼 좋은 게 뭐야? 진실을 아는 거. 근데 인터넷의 경험들은 우리 어떻게 만든다? 진실을 모르게. 진실에 대해서 나온 거 2번 끝. 알겠지? 그래서 진실을 undermine. mine이 뭐야? 나의 것 이거 말고 gold mine이 금광이야. Coal mine 이건 탄광이야. 그러니까 mine이 그냥 광산 같은 거란 말이야. 근데 undermine 광산 갖다가 밑에를 갖다가 파버려. 어떻게 되겠니? 광산 밑에 산 밑에를 갖다가 파버리면 어떻게 됐어? 나중에 산이 무너지겠지. Undermine. 그래서 침해하다, 침식시키다, 파다버리다 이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현실을 갖다가 파버린다. 안 좋게 한다. 침식시킨다. 그렇지? 그 넷상에서의 그래서 답이 2번이다. 그렇지? 1번은 intimacy가 뭐라고? Intimacy 친하냐? Intimacy 친한 관계를 약화시킨다. 그리고 신뢰를. 말도 안 되지. 그 나쁜 게 뭐야? 만약에 1번 답이면 사람 간의 신뢰를 갖다가 약화시킨다. 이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진실이라고 믿는 것을 가린다. 인터넷은 뻥으로 가득 차 있다. 네가 진실을 못 보게 한다. 그래서 답이 2번 된 거지. 고생했다.